안녕하세요. 순두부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과 제가 이번 달에 산 책을 함께 풀어보려고 합니다. 네, 이미 사실 풀었어요. 그래서 <laughs> 일단은 이미 푼 거는 그냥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에 제가 창비 어린이를 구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어린이 어, 동화, 그 아동문학에 관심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좀 더 알고 싶어서 창비 어린이를 일 년 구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 년 하는데 사만 사천 원이더라고요. 아, 창비 어린이는 계간지고요. 창비 어린이를 구독하게 되었고요. 그렇게 구독하니까 창비에서 책을 하나 주셨습니다. 그래서 받은 게 이 아몬드라는 책이었고요. 어, 먼저 창비 어린이를 좀 전 읽어보긴 했는데 이번 주제가 혐오의 시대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 해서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였습니다. 사실 여성 혐오, 어, 페미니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화두가 되고 있는데 어리, 어린이들 속에 있는 그런 여성 혐오라던가 그런 성차별적인 동화 안에 있는 그런 성차별적인 그런 메커니즘, 그런 뭐라고 해야 돼, 사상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우리도 모르게 들어와 있는 생각, 어, 문학작품 속에 있는 이야기들, 그러면 어린 아이들에게 어, 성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이야기해 줄 것인가, 이런 담론에 대해서 특집으로 많이 다루고 있는, 어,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혐오 표현과 대항 표현은 함께 나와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과 미디어 속의 청소년 혐오, 어린이들이 성, 이제 성혐오뿐만이 아니라 어린이들 자체가, 어, 사실 굉장히 주체라기보다는, 어, 어린이 문학 속에서도 주체적인 인간이 아니라 어떤 약자로서의 그런 폭력에 노출되어 있는, 강제에 노출되어 있는 그런 입장의 약자가 아닌가, 이런 주제로, 음, 담론이 많이 담겨있는 특집이었습니다. 재밌게 읽었고요. 자, 다음은 짜잔, 여러분과 같이 뜯으려고 제가 뜯지 않아, 않은 책인데요. 이거는 제가 하, 하고 있는 동화 합평 모임이 있습니다. 거기서 선생님이 추천해주신 책인데 저는 듣고 바로 읽고 싶어서 샀어요. 어?
이게 뭐지? 이런, 너무 감사하네. 이게 뭐지? 이 책이, 이 책이 제가 산 책이고요. 이거는 딸려서 온 것 같아요. 내가 이거 신청했나? 저는 알라딘에서 주로 책을 사는데 아마 제가 포인트로 이거를 선택했던 것 같기도 하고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연필로 쓰기? 음, 연필로 쓰기 미리 보기 책인가 봅니다. 김훈 산문집 미리 보기 책이고요. 이게 제가 산 책입니다. 이게 뭐 굉장히 옛날에 나온 책이기도 한데 존재의 아우성이라는 책이고요. 청소년 테마 소설입니다. 김민령, 이금희, 전삼혜, 진형민, 최상희, 최석영, 이영희 작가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이제 청소년 소설 모음집입니다. 같이 쓴 책이고요. 어, 존재의 아우성이라는 그 하나의 테마, 주제에 맞춰서 어, 일곱 명의 작가들이 함께 쓴 책들이고요. 유영진 님이 어, 이것을 엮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좀 읽어보고 싶어서 차, 사게 됐고요. 아는 척하지 마. <laughs> 네, 아는 척하지 마. 그리고 뒤에는 순진한 새끼, 사기 안 치고 자기소개서 쓴 애들이 몇이나 될 것 같아. 딴 애들도 다 똑같아. <laughs> 네, 내용이 궁금하네요. 책은 벗겨냈고요. 책, 이걸 뭐라고 하지? 책 띠지를 벗겨냈고요. 음, 이게 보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소설 시리즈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연, 그 같은 테마로 청소년 테사, 테마 소설이라고 해서 관계의 온도, 내일의 무게, 콤플렉스의 민, 밀도, 중독의 농도 이렇게 해서 어, 그 주제별로 다 다른 작가들이 뭐 겹치기도 하지만 다른 작가분들이 청소년 소설을 단편 소설을 이렇게 쓴 책입니다. 문학동네 청소년 이런 것도 같이 왔네요. 문학동네 청소년 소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읽어보고 싶은 책이 굉장히 많네요. 아까 말씀드린 그래서 저는 이걸 이번 주에 읽고 또 리뷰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산 책은 아닌데 사실 사놓고 읽지는 못했던 책을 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 책은 어, 굉장히 작은데요.
이게 뭐냐면은 이상한 나라 앨리스 책이에요. 서점에 갔는데 요즘에 이렇게 작은 책이 유행이잖아요. 엄청 작죠? 손바닥보다 작은 책이에요. 그리고 안에 글씨도 되게 되게 작거든요. 글씨 되게 작죠? 근데 이게 가격이 오천 원밖에 안 해서 또 부담도 안 되고, 책값 되게 비싸잖아요. 만 오천 원 막 이렇게 기본하니까 막 이만 원 이렇게 넘어가니까. 근데 이렇게 조그마니까 그냥 핸드백에 넣어서 다닐 수도 있고, 음, 저는 그냥 가면서 이제 길 가면서 지하철에서 버스에서 많이 읽기 때문에 틈틈이 안 읽으면 읽을 시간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작게 나오는 게 너무 좋아서 귀엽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어, 원본? 그러니까 초판본의 그림 일러스트라고 해요. 그래서 앨리스 그림이 이제 삽화가 이렇게 있는 이런 책을 한번 사봤습니다. 이것도 읽고 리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게 이건인가? 앨리스 그림이고요. 이건 무슨 그림이지? <laughs> 네, 이렇게 귀여운 책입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이월 달부터 제가 구독하기 시작했던 어린이와 문학이라는 잡지입니다. 어린이와 문학은요, 어, 그렇게 엄청 유명한 잡지는 아닌데요. 월간인데 이제 계간지로 바뀐다고 해요. 근데, 어, 이게 제가 알기로는 아동문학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어, 계간, 아니야, 월간지이고요. 그, 특히 작가분들이 이렇게 많이 포진, 쟁쟁한 작가분들이 많이 포진해 있어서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글 모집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여기에서 이제 세 번 정도 추천이 되면 추천제가 있어요. 그래서 세 번이 추천이 되면 등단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어, 보통은 이제 공모전이라던가 등단이라던가 이런 거 할 때 이제 글을 내면은 거기에 대해서 피드백이 절대 해주지 않잖아요. 뭔가 최종 심의 올라, 오르지 않거나 이런 이상. 근데 여기는 대부분 그 작가 선생님들이 그거를 꼼꼼하게 피드백도 해주시고 이런 부분은 수정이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서 한번 구독을 해봤고요. 계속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저도 언젠간 여기에 글을 투고해볼 생각이고요. 어, 그 김리리 선생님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동화 작가분이 있는데 제가 그분의 수업을, 어, 창비에서 들은 적이 있어요. 듣고 나서 이제 그 같이 들었던 팀원들과 함께 계속 이 년 정도 같이 이제 합평 모임을 하고 있는데요. 그 김리리 선생님도 어린이와 문학에서 한창 작가 그 연습생 시절에 연습생? 네, 습작기 시절에 등단하기 전에, 어, 피드백을 빨리 받고 싶어서 요-, 여기서 많은 도움을 얻어, 얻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구독하고 또, 어, 어린이 문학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이런 기여를 해주셨으면 좋게, 조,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마음으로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리뷰를 남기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아, 또 더 원하시는 영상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제가 책 사는 거는 되게 좋아하는데 사실은 안 읽은 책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안 읽은 책 소개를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책장, 책장 소개? 그래서 안 읽은 책 같이 읽어보기 뭐 이런 식으로 영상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